846번 볼게요. 자, 벌써 공간 벡터도 오늘이 마지막 강의가 되네요. 잘 따라오셨고, 요 동네는 평면 벡터를 배웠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많이 심각하게 어렵지 않습니다. 이해갔죠? 충분히 연습하면은 100점 맞을 수 있는 동네입니다. 가볼게요. 자, 또 지금 문제도 그래요. 성분으로 나타내진 공간 벡터의 내적. 공식 외웠으면 그대로 갈 수가 있어요. 오히려 성분 표시로 가야지 내적 구하는 게 훨씬 더 쉬워요. 얘가니 코사인 세타 찾아내기가 그렇게 만만하진 않아. 가볼게요. A 벡터 내적 B 벡터는 4, x-1, 2 내적 1, 2 빼기 x, 3과 같다. 확인해 볼게. 이렇게 곱하는 거죠. 원소끼리. 4 더하기 x 빼기 1에 얼마 2 빼기 x 더하기 6은 얼마 마텐과 같다. 정리만 하면 되죠. 더하기 2x 빼기 x제곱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더하기 x 더하기 6은 마텐과 같지. 정리 한번 해볼게. x제곱 반대로 이항시킬게. 마이너스 3x 됐고, 요것을 계산하면은 얼마냐? 18이 돼서 마이너스 18이 되네. 6, 3, 18 되네. 그쵸? 따라서 x는 얼마? 6 내지 마 3인데 양수니까 얼마 답이다? 6이 답이 된다. 큰 지장 없이 내적 구할 수 있겠죠? 자, 건너 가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뭐냐면 A 벡터 마이너스 2B 벡터, 2A 벡터 더하기 3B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. 뭐야? 코사인 세타는 오케이? A 벡터의 크기 곱하기 B 벡터의 크기에다가 A 벡터, B 벡터의 내적이다. 이 공식 그대로 갖고 갈 거야. 얘가니? 근데 성분으로만 나타났다는 뜻입니다. 먼저 요거부터 찾아볼게요. A 벡터에서 1, 0, 1, 2B 벡터, B 벡터 한번 써볼까? 0에 마1에 마1. 정리해볼게요. 1, 0, 1 빼기 0에 뭐를 써야 되냐? 아, 2만 쓸까요? 마이너스가 들어왔으니까 2에 아니다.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1을 써야죠. 정리해보면은 빼볼게요. 1에 그 다음에 2에 그 다음에 3이 되겠네. 1, 2, 3. 됐지? 그 다음에 2B100 요 친구를 한번 해볼게. 2A100 2배 2에 0에 2에 더하기 3 0에 마3에 마3. 결국에 더해주면은 2에 마3에 마1이 돼요. 요 친구와 요 친구가 이루는 각을 찾아요. 코사인 세타는 뭐가 필요합니까? 크기. 크기는 뭐야? 루트죠, 루트. 1 더하기 4 더하기 9 곱하기 루트 크기 4 더하기 9 더하기 1 분의 내적 곱하면 되잖아. 얼마? 2에 마 6에 마이너스 4 14 분의 얼마니? 마 9에서 마 7이네. 얼마? 2분의 마 1. 코사인 값이 2분의 1 마일 되는 게 얼마? 그렇지. 120도가 답이 되겠네. 별거 아니지? 똑같습니다. 배웠던 거 그대로 갖고 가는 거예요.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. 마지막 문제가 되겠네요. 서로 수직이다. 뭐야? 수직이다. 그렇지. 내 적이 얼마다? 0이다. 있잖아요. 수직이다. 왜? 각도가 90도냐? 코사인 값이 90도 얼마? 0이 나오죠. 쉽네. 1에 K에 마일. 내적 K 빼기 3과 1에 K 마이너스 1이잖아. 내적이 얼마다? 제로다. 곱해줄 거예요. K 빼기 3 플러스 K 빼기 K 더하기 1은 0. 뭐 장난하는 거지. 따라서 K는 얼마다? 그렇지. 나쁜 식인 게 2가 나오더라. 2. 맞죠? 2입니다. K를 구하는 게 뭐하니? 요거의 크기를 구하라는 거예요. 구하면 되잖아요. 따라서 A 벡터는 1에 2에 마 1이고 B 벡터는 K 대신에 2를 집어넣을게요. 마 1에 1에 1이 되겠네. 그래서 두 친구를 더할 거예요. 3, B 벡터를 바로 가볼게요. 마 3에 3에 3. 더해주면 A 벡터 더하기 3B 벡터는 자, 마이너스 2에 5에 2가 됐어. 따라서 크기는 크기 구하면 되나. 루트에 제곱해서 더할게요. 4에 25에 4. 얼마? 루트 33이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되더라. 뭐 별거 없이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이해 갔죠? 이 동네는 어떻게 하라고요? 조금만 공식 외워주시면은 평면 벡터를 했기 때문에 큰 적이 없이 다 풀 수 있는 문제 유형입니다. 그동안 고생 많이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